프린트 구 번 볼게요. 삼 퍼센트인데 용액이 이백 그램이요. 이백 그램인데 용질은 몇 그램 들어간지는 모르겠지만 삼 퍼센트래. X는 육 그램이겠지. 거기에다가 구 그램을 더 녹였는데 구 그램을 더 녹여. 그럼 총 십오 그램의 용질을 녹인 거죠. 음. 그때 이 오백 밀리리터의 부피 플라스크입니다. 부피 플라스크. 몰농도 만들 때에는 몰농도 용액 부피 플라스크 만들 때에는 여기에다가 모두 넣어놓, 이걸 다 넣은 다음에 물을 섞어가지고 오백 밀리리터를 만든대. 화학식량 육십이죠? 그럼 몰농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거든요. 화학식량 질량 나왔으니까 사분의 일 몰수 오백 밀리리터 부피 이분의 일 리터 계산하면은 이분의 일 몰농도가 되겠지. 영 점 오 몰농도죠. 그래서 기역 부피 플라스크 맞고요. 가 녹여있던 X는 육 그램이지 삼이 아니라 육 그램이죠. 그 다음에 A는 영 점 오 몰농도. 그래서 기역 디귿 삼 번이 정답이죠.